제일 이즈 웨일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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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네, 똑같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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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하겠습니다. 조우 e 버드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코 음, 바로에게 말할 때 예, 아, 여와가 모세에게 말할 때 바로의 마음이 꼬털, 꽃털, 꼬털은 어제도 말했죠. 어, 완악한, 완고한, 완구하, 완고하게 되었다. This 네. l 그가 백성들, 사람들을 가도록 하지 않을 것이다. 어, 하지 않았다. 네. 비하 바로 노디거 벨라마 데스 가하 너는 아침에 바로가 어 강가로 강쪽으로 가가 있었을 때가갈 때에 가 있었을 때가 있었을 때가 거히러 했고 벨라마 아, 가 있었을 가고 있었을 때가가고 어, 있을 때, 어, 가, 가고 있을 때 에, 그곳으로 가라. 네. 어, 나일강의그 해변이죠? 어, 해변에서 네. 어, 뭐그 제방 좀될것 같아요. 제방에서 어, 그를 만나 만나기 위해서 있어라. 네. र त ् 그 뱀을 만든 지팡이 또한 손에 가지고 가라. 그에게 이렇게 말하, 말, 말해라 보름프부 히브로하루가 보름에서래 말하이 예수받으라 타파이가하 받아오느바에코자 여호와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이 나를 어 이렇게 말하며 너에게 보내셨다. 네. 나의 브라자, 백성이죠. 어, 아, 마니스라고 위에는 표현했고요. 그것은 이제 왕과 백성을 할때 브라자라고 하는 거죠. 어, 나의 백성을 광야 우자르스탄광야 어, 광야에서 나를 알아다나거나 어, 뭐 경배하다는 거죠 찬양하도록 어, 어, 찬양하기 위하여 가도록 해라. <목소리> 그러나 어, 너는 어, 지금까지 순종하지 않았다. 너가 아니라 그 그가 또걔가 어, 개가 어, 바로가 아직도 순종하지 않았다. 네. 너너또 바로가 아니 띠미 띠니가 아니니까 그냥 너는 지금까지 순종하지 않았다. 아, 아 그렇게 바로에게 말하라는 거죠. 오케이 이해됐어요. 쏘트로 네. 보더. 이 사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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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이이이 메로 하트마 외에 코 러우로레 히카 보라 내가 어, 나일 강의 물을 나의 손에 있는 러우로 로 지팡이로 힐까우노 때리는 거죠. 때릴 것이다. 디오 라고트 그것은 어, 피가 될 것이다. 8월, 언니 나디가 마사 머네 총. 그리 그리고 그래서라고도 되고 그리고도 되고 그런 것같어 강에 물고기들이 죽게 될 것이고. 러 나디 사이 가나에꼬카르 미스리아루레 스코 파니 네아 그 강에 강이 쌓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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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이렇게 냄새가 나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이 그 물을 먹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나스아 페리 프로에 다시 여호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 라이 번아론에게 말하라. 우 리에라 미스마 파니 당신이 너의 지팡이를 가지고 애굽에 젖디 파니 छ. 얼마든지 얼마의 물이 있든지간에뭐 이런 뜻이거든요. अ र ् थ 네, 쪽기 있죠? 네. 어, 그즉 다시 말해서 이제 이 물은 어떤 물이냐면 물이 있는 만큼이죠. 그 물은 콜라나 어, 강이나 쿨라, ल 굴로, 쿨로는 쿨로는 이제 물이 흐르는 곳이에요. 물길 쿨로나 그 그리고 포카리 염못의 물이 물 러거 보이 자 자운 보니 피가 되어라 되어라라고 러 보이 자 보이 자우 보니 뭔 날에 꺼슬이 울타가래 분들 끼나무로 되어라 되어라 어, 약간 씨이 뭔가 이렇게 되어라. 너는 부자 되어라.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뭔가 플레이싱해줄 때, 어, 비가 되라, 가 되라,라고. o n e y the, s v i mati, t a n ko h a b 그 모든 것 위에 너의 손을 뻗어 a s 는 펴라. 그뜻이 아니, 이니하루 아, 그리고 아 그들 그들 그들은 피가 될 것입니다. 그 물들이겠네요. 그 물들이 그들이 피가 될 것이다. 어 애굽 저녁에 있는 애굽 온 땅에 있는 물가 턴타와 눈과 가 거라 하루고 빤히 섬에 들어가서 눈네서섬에슨못 먹고 함께죠 못 먹고 같이 네. 뭐 이렇게 같이. 모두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그 애굽에 저녁에 있는 물 나무나 어, 돌로 만든 개라 옆으로 메고 다니는 여자들이 메고 다니는 거라. 큰 어, 거라 어, 큰 물통 물통 항아리를 말합니다. 그 네팔 사람들이 메고 다니는 그런 거라라고 하는데 물통 항아리를 물통들의 물도 함께 피가 될 것이다. 비스모사라하프고 네. 그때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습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어, 그가 어너루타헤라 지팡이를 들고서 닐 러디 나일강에 있는 물을 힐까에 어, 쳤습니다 또버 뭐? 이러이하요 그때 모든 물도, 물이 피가 어, 되기 시작했습니다. 보이하요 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막 됐다는 거죠. 네, 어, 보이하 어, 되었다. 바로. 바로 어, 물이 바로 피가 되었습니다. 에스닐디가마차하 나일 강에 물고기들이 죽었고. 라, 어, 나디, 강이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에굽 어, 사람들이 그 강의 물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에굽의 모든 물이 피가 되었습니다. 바이 스바드 타라 미스라 자두거르레 पनि 니 앞으로 ो ग ो प ्아라 त ् य स 그러나 애굽의 어, 신하들이 신하들 또한 어, 자기의 곱뼈 प 벼는 뭐예요? 비밀스러운 시크릿이죠. 감추어진 네. 어, 감춰진 기술 어떤 기술인지 모르겠지만 마술 이런 거겠죠. 감춰진 기술을 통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네. 그리고 여호와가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의 마음은 곧 아주 그냥 완악해졌습니다. 그럼. 네. 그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그가 누군가? 음, 그가 뭐라고요? 여기 운운 운내. 여기 네는 바로요. 바로가 바로는 그들 아, 아 맞아요. 아론과 모세. 아, 아론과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쉬운 건데. 네. 23절. 스 바더 다로 그때 바로가 뒤돌아서서 자기의 왕궁으로 갔습니다. 니예수라이라난아 그리고 그는 이 말에 말을 어은게뭐 할게요 신경 쓰다 뭐 관심 갖다 네. 그러니까 이 말에 전혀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예. 칼 라큰 라게나 주의를 갖지 않았다. 뭐 관심을 갖지 않았다. 그렇죠? 그러니까 네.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뭐 한국말로는 그런 뜻이 될것 같습니다. 비스 사라 미스트리 하루 오리리 파니라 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일강에 이곳저곳 여기 주변이죠. 여기 이곳저곳이니까 와리 파리 이쪽 저쪽 그러니까 여기저기 물을 위하여 파다 건너는 땅을 파는 거죠. 파기 땅을 파기를 시작했습니다. 기 nil 고 파니 왜냐하면 에, 애국, 에, 나일강의 물이 먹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없었었습니다. 섭킨더이너디오 엄할 수 없었다. 네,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네. 바프로코프하르디마요 어, 러허누 있었다는 거죠. 어, 여호와의 브라하르 치심 여호와께서 그렇게 예, 치심이 치심이 너디마티강 위에 7일 동안이나 있었다, 계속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네, 감사합니다.